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조선업 관련 종목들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난 몇 년간 조선업이 많이 좀 침체를 겪어왔죠. 다른 국가들의 가격 경쟁력에서 좀 많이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 다른 나라들의 가격 경쟁력만 믿고 그 나라 제품을 구매했다가, 예, 실제로 배, 바다에 나가보니까 많은 결함이 발견되면서 이제 한국의 이런 조선업 기술력이 또 인정을 받게 되는, 예, 그러면서 여러 지금 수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조선업 관련 종목들 주목을 해야겠죠. 네. 아, 최근에는 한국조선해양이 팔천삼백억 원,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칠천구백 원 수주를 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자, 관련 기사 좀 살펴보면요. 국내 조선업체들의 연초 수주 행진이 이어지고 있다. 현대중공업그룹 조선중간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이 총 팔천삼백오십억 원 규모의 선박 여덟 척을 수주했고, 삼성중공업은 총 칠천구백사십이억 원 규모 컨테이너선 다섯 척을 추가 수주하는 데 성공했다. 자, 이렇게, 아, 최근에 이렇게, 예, 한국의 조선업에 이런 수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 저희가 주목을 해야겠죠. 어, 세력들도, 어, 지금 보시면은 개인 자금을 계속 밀어내주려고 하고 있는, 개인 자금의 비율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계속 매도는 일정하게 아주 야금야금 주면서 주가를 누르면서 개인 자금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것들, 아, 세력들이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구나. 예, 세력들이 지금 이 관련 종목들 주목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같이 이 관련 종목들, 조선업 관련 종목들 주목을 하고, 예, 시기를 봐서 이제 매수를 잡아야겠죠. 예, 자, 그렇다면은, 어, 지금, 어, 조선업 중에 이제 삼성중공업 차트는 어떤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삼성중공업 차트 같이 보시면요. 그동안 한국 조선업이 좀 많이 침체를 겪었다, 많이 약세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쫙 빠지기 시작합니다. 예, 이천십삼 년도 쫙 빠지기 시작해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한번 뚫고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뚫지 못하고, 지금 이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더 하락해 내려가는, 이 위로 계속 더 하락 추세를 형성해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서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지점이고, 이 전고점, 예, 이천이십 년도 유월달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강한 움직임도 한번 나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강한 상승 추세 흐름을 타고 움직이고 있다. 전체적인 이 하락 추세를 뚫고, 예, 그동안 주가가 좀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더, 좀 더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위치가 될 수 있는 현재 가격 지점입니다. 예. 아, 그렇다면 세력들의 움직임은 어떠한가를 살펴보면요. 세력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개, 어, 매도 물량을 일정하게 던지면서 개인 자금을 줄이려고 하는, 예, 개인 자금 비율을 줄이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개인 자금의 비율이 계속 늘어나면은 이게 주가가 계속 빠집니다. 예, 개인 자금 비율, 세력 자금의 비율이 없고, 예, 개인 자금 비율이 많으면 주가가 계속 빠집니다. 예, 보시면 이제 초록 색깔이 엄청 많죠. 예, 쫙 빠집니다. 예, 빨간 색깔, 세력들의 힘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개인 자금의 비율이 많은 상, 상태는 주가가 쭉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시면은, 예, 개인 자금 비율을 줄이려고 하고 있다. 예, 세력들이 지금 이 종목의 주가를 아, 끌어올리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어, 세력들의 매수 매도 힘의 어떤 비율을 볼 수 있는 엘에스에프, 호밀리 차트의 엘에스에프 지표를 통해 보시면은, 예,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매수의 힘이, 예, 매수의 힘이 굉장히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매수의 힘이, 예, 최근에 여기서 조금 많이 누르긴 했는데, 예, 많이 누르긴 했는데, 아, 지금 이 매도, 이 매수, 이 매수의 힘을 완전히 누를 그런 힘은 아니다. 예, 전체적인 상승 추세 가운데 조정을 주기 위한 이런 매도의 힘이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어, 위치 가운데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빨간색이 더 많죠. 예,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수와 매도 계속 일정하게 계속 매일매일 매수 매도 계속 던지면서, 예, 주가를 조정하는데, 그 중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매수를 더 많이 좀 힘있게 더 잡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이 더 많은, 예, 힘이 세지는 이런 지점들에서 주가가 좀 크게, 예, 보시면은, 예, 빨간 색깔이 힘이 더 강해지는, 예, 힘이 더 강해지는 이런 지점들에서 주가가, 예, 빨간색이 힘이 더 많아지는 이런 지점들에서 주가가 또 본격적으로 좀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쪽에서는 이미 이쪽에서는 이제 사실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빨간색이 더 많, 많은 그런 모습은 아니었는데, 최근에 예, 위치, 이 위치가 지금 전체적인 하락 추세를 뚫고 예, 상승 흐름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 추세에 있다. 예, 근데 지금 세력들은 어, 매도보다 매수를 더 잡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개인 자금의 비율을 줄이려고 하고 있다. 예, 여기서 저희가 이 예, 조선업, 삼성중공업 이 종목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이유가 아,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비율, 뭐 개인 자금 비율, 세력들이 매수를 더 많이 잡는지 매도를 더 많이 잡는지 이런 것도 보는 것이 필요한데, 한번 이런 지표들로 뭐 가지고 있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조선업 관련 종목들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만으로 칠 회 체험하고 있습니다. 야, 연락 주면은 예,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